안녕하세요. 바람의 나라 연입니다. 이번 사월 미리 보기에서는 궁사 업데이트와 함께 공개될 궁사 상점과 급속도약 이벤트, 열혈강호 콜라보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삼월 십칠일부터 궁사 예열 주화 획득 이벤트가 시작됐는데요. 사월 칠일에는 신규 직업 궁사 공개와 함께 궁사 이벤트 상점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궁사 이벤트 상점은 캐릭터의 빠른 성장을 도와줄 보물 등급의 탑승 수호, 변신 환수와 무기, 구강 강화, 절대 부적 등의 강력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특정 미션 완료 시 주어지는 궁사 주화를 통해 아이템 교환이 가능합니다. 수행자 여러분들께서는 신규 직업 궁사와 함께 미션을 완료하시고 다양한 아이템을 얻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신규 수행자님과 복귀 수행자님들이 빠르게 상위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시스템, 급속도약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급속도약 전용 캐릭터는 계정당 일 회 생성 가능하며 전용 캐릭터를 위한 특별 미션을 통해 기본적인 시스템을 체험할 수 있는데요. 일 차 목표 레벨인 오백 레벨까지 퀘스트를 클리어할 때마다 단계식으로 레벨 점프를 하며 성장에 따른 장비가 지원됩니다. 이후 이 단계인 초급속도약 진행 구간은 수행자님들의 능동적인 플레이가 요구되는 구간입니다. 가이드 형식의 일자별 미션 이벤트로 진행되며 총 칠 일차의 미션 창이 오픈됩니다. 해당 미션을 클리어 시 다양한 보상이 주어지며 최대 오백육십오 레벨까지 달성 가능합니다. 기존 오백 레벨 이상의 수행자분들도 최대 오백육십오 레벨까지 빠른 성장을 도와줄 미션과 보상 이벤트인 극급속도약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든 수행자 여러분께서는 급속도약 이벤트들과 함께 최대 오백육십오 레벨을 달성하고 새로운 모험들을 즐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인기 만화 열혈강호와의 콜라보 던전이 등장합니다. 사월 칠일부터 삼 주간 등장하는 이 던전에서는 신규 외형 아이템인 흑풍의 의복과 흑풍의 두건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열혈강호의 캐릭터인 한비광, 다머린, 매유진 역시 엔피씨로 등장하게 됩니다. 임무 한비광의 부탁과 매유진의 사연 등을 수행하면 경험의 기록지, 흑풍의 의복과 흑풍의 두건을 제작할 수 있는 재료인 검은 비단 등의 아이템을 획득 가능하고 열혈강호, 흑풍의 칭호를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 업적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행자 여러분들께서는 열혈강호의 등장인물들과 함께 던전을 클리어하시고 신규 외형 아이템을 얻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오늘 바람의 나라 연 사월 미리보기에서는 궁사 업데이트와 함께 새롭게 시작될 이벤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사월 칠일 공개될 신규 직업 궁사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수행자 여러분들이 즐겁고 풍성한 모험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바람의 나라 연이었습니다.